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뭐하고 지냈는지.
뭐하고 지냈는지 그냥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살고 그냥 그렇게 살고 있지 뭐.
응, 언니가 제일 궁금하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산다고요?
다교는 어떻게 지냈나?
그냥 일하면서.
그대로. 네. 희영이는 잘 지냈나?
잘 지냈지. 일상으로 돌아왔어.
아, 맞아. 너무 제주도에서 못 빠져나와가지고.
난 아직도 못 빠져나옴.
<laughs> 그래?
나 아직도 제주도야.
언니는?
나는 이제 원래 하던 일을 좀 이직해가지고 그냥 거기서 또 열심히 너 말대로 하루 벌고 하루 살고 또 그런 중. 이게 시간이 또 지나니까 내가 그때 제주도에서 뭘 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 나가지고.
네, 다른 사람들이 무슨 말 했는지가 제일 궁금해.
아, 맞아. 속마음 인터뷰.
누구 나 욕 안 했지? <laughs> 보시면요?
한번 보시면. 저거 가짜였잖아.
아, 진짜?
저거 안 만져봤어? 숙소 앞에 있는 거?
안 만져봤어.
저거 완전 딱딱해. 가짜야 저거.
진짜 숙소 이뻤는데.
맞아.
아, 설레.
나 진짜 투겟헐 진짜 천재적이라 생각해.
아,
어.
와, 이날 근데 스타일링 진짜.
리원이 언니가 수양대군이라고. <laughs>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수영장 있어요? 어? 수영장 있잖아요.
아주 난리가 나는.
아, 아쉬워. 한 번밖에 못 놀아서.
그러니까 더 놀면 좋았을 텐데.
사랑하느라 바빴어.
<laughs> 봐봐, 비키니인가요?
저런 얘기를 했어?
<laughs> 이러잖아.
바로
이거 뭐야?
아, 근데 부끄러워서 유교걸이어서 위에 덮으려고요.
오, 기록지 무엇?
그 사람의 매력을 발견하는 순간 마음의 불이 확 켜지면서 확 빠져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내가 저런 말을 했어?
기억 안 나세요?
안 나.
오, 예뻐 예뻐.
그러니까 언니 진짜 첫날 헤매 진짜 잘 됐어.
서연님 등장과 동시에 뭔가 웃는 게 너무 예쁘셔가지고.
이멘트가 여기서. 난 예고에 리원 언니가 웃는 게 예쁜다고 한 게 누군가 했어.
다교짱.
진짜 걷기 너무 힘들었어요. 내리막길을 걷는 게.
첫인상은 항상 좋다고 듣는 것 같아요. 항상 예쁘다.
너무 예쁜데?
아니, 앞에 들어갈 수가 없었어, 저날 들어가는데.
가방이 너무 많네.
가방이.
아, 좋은 냄새 난다. <laughs> 그렇지 않아요?
더워가지고. 실제로 리원 언니가 나와서도 향수 물어보고.
맞아. 계속 향이 좋았어, 다교한테.
오늘도 그 향수를 뿌렸습니다.
항상 향기가 좋아.
아, 뭐야?
한결님이 조용히 계시면서 계속 눈이 되게 많이 마주쳤거든요. 맞아, 나 그래서 진짜 오해했어.
나네.
가방 심플한 거 봐.
저 대기가 너무 길어가지고.
제일 자신감
캐리어도 안 들고 왔네?
와, 진짜 비율 어쩔 거임?
귀에 들려서
맨 마지막인 줄 전혀 생각도 못했는데.
근데 임팩트가 있었어요, 엄청.
그리고 나 말고 머리 짧은 사람 그래도 한 명, 한두 명 더 있을 줄 알았어. 꽃밭이다 이 생각했지.
다 똑같다니까? 다 들어오고 그냥 와 좋다 이러면서 들어왔잖아.
왜 아무도 말 안 걸었죠?
예쁜데 언니?
진짜
예쁜데?
매혹정함.
마음 주는 사람들이 시크해 보이고 첫눈에 반한 사람. 아, 저런 거 나와요. 아니, 저런 거 나와요. 많은 장면 중에.
자기 관리 잘하고 웃을 때 예쁜 사람이요.
아니 생각보다 다 너무 예쁜데? 아 나는 그냥 아직도 처음에 그 들어갔을 때 느낌이 잊혀지지가 않아.
나도.
내가 딱 하자마자 가가지고 피디님 쫓아가서 내가 여기 너무 잘 뽑으셨는데요? 네. 아, 첫 번째.
나 저렇게 진짜 바로 보낼 줄 몰랐어.
나도.
진짜 바로 보냈어.
아니 예상했어? 나 진짜
아, 맞아.
진짜 여기서 보자마자야.
갑자기 쓰라고 해가지고.
우리 오자마자 바로 썼나?
방 정하고 거의 바로 쓰지 않았어요?
아, 또 보라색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라서.
아, 근데 나도. 어떡해.
전화보다는 쪽지가 조금 더 아리송한 그런 느낌이 있어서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 난 쪽지 완전 만족했어.
나도 쪽지가 좋았어.
가장 마음에 든 한 명에게 익명으로 마음 쪽지를 보내주세요.
완전 감성이다. 쪽지 접는 것도 맨날 하던 건데 저기서 하려니까 너무 떨려가지고 제대로 못 접었다니까?
맨날 어떻게 언제 했는데?
네?
왜 했는데?
네, 과자 먹고 쪽지 접고 막 버리고 이러잖아.
아,
응? 아, 이거 연습이었네? 야, 씨. 아, 이거 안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연습!
아, 쉽지 않겠구나 이 생각했어. 아, 나 꽃밭이라 생각했는데, 아, 쉽지 않겠구나 이 생각했지.
상상도 못했지.
너무 웃겨.
아, 진짜 저때 쪽지 있을 줄 몰랐는데.
그 처음 만났을 때부터 쭉 저한테 시그널을 보냈던 사람이 없었었거든요.
언니 이거 너무 예쁜데? 응. 웃는 게 너무 예뻐. 어머, 어머,
너가 썼어? <laughs> 아, 나 왜 불쌍해 식었어?
지금 다른 공간에 있는 거 아니죠?
아, 울겠다, 울겠다, 김미랑.
조금 이제 인기녀의 등장.
아우, 좋겠다.
인기녀.
부럽다.
근데 진짜 당황스러웠어.
근데 저렇게 마음, 진짜 마음이 풍요롭지 않아요?
아무 일도 없었는데 나를 왜?
<laughs> 마음이 너무 좋음. 나를 왜? 나를 왜?
진짜.
눈이 예쁘세요. 조금 더 친해지고 싶어요.
언니 소녀 같아.
반가워요.
서연 씨, 지금이라도.
<laughs>
<laughs>
추희영님이 엄청 다 같이 있었는데요.
아, 한결이도 희영이한테 썼구나.
거의 그쪽밖에 안 보였어요.
아, 이게 멘트가.
이게 여기였구나.
헐, 이렇게 하니까 뭔가 되게 신기하다.
이거 뭐야?
우리가 잘못했다.
이것도 대박이야.
맞아, 맞아.
우리가 잘못했다.
네?
그래서 데이트 할래요? 그래서
Oh my god.
아, 여기서 한 거야?
데이트 할래요?
아, 자기 표정 봐. 눈이 도대체 얼마나 커지는 거야.
야, 너 진짜 반응을.
와, 어머.
야, 진짜.
대박.
아, 너무 부끄러워.
귀여워, 귀여워.
슬로모션까지 걸면 어떡하냐고.
원래 밥 먹으러 오면 뭘 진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뭔데?
아, 왜? 근데 뭐 물어볼지 아시죠?
왜 나한테 데이트 신청했냐고 물어보는구나. 아니면 말고.
이제 왜 데이트를 나가자.
그만해, 뭐야!
들렸죠?
왜 데이트를 가자 했는지 궁금해서.
그리고 왜 분홍색으로 썼는지도 궁금했어요.
당신이 좋다 했으니까.
알면서,
당신이 좋다 했으니까 그런 거지.
좋아한다고 얘기했으니까.
아, 너무 설레.
아, 벌써 설레. 어떡해.
그니까 내일도 아닌데 설레. 어떡해. 나 벌써 과몰입했어.
진짜. 뜨거워요, 여기.
내가 데이트한 거 아닌데 내가 설레잖아 지금.
히터 틀어놓은 거 같아.
삼각관계의 시작? <laughs> 막이래.
삼각관계 시작이야?
왜? 아, 예쁘지 않아요?
저 외투 없으세요? 아우터?
외투요? 아, 저쪽 방에 있어가지고.
잠깐 기다리세요.
아, 근데 금방. 한결님.
네. 희영은 이거 입.
감사합니다.
한결님?
네.
이거 입어요.
잠깐만요.
아, 한결이가 옷을 챙겨줄라 했었어?
둘이 동시에 올라가가지고 미랑 언니 바로 올라가고.
아, 나 전혀 몰랐어. 아, 오케이. 그거 입고 난 이거 입으면 되겠다.
아이고, 이미 주셨네.
양치하고 싶은데.
해요. 하고 와요.
한결 2층이라.
아, 난 둘이 춥다는 줄 알고 둘 옷을 챙겨. 난 둘이 춥다 한 줄 알고 둘이 옷을 내가 갖다 준 거야.
근데 그게 아니었구나.
아니었어요. 내가 춥다 하니까 미랑 언니 방에 들어가고 한결이가 추워 왜 올라가는 와다다 올라가길래 <laughs> 근데 미랑 언니가 더 빨리 갖다 줬죠.
뭐 됐어, 결과가 중요한 거니까. <laughs> 한결아 미안하다.
맞아, 맞아. 저거 했었어.
아, 저 기억이 안 나요. 맞다. 저거 했었구나. 바람의 기준은 뭐예요? 아, 뭐 저런 흥미로운 제의를 했었군.
근데 막 바람 펴도 용서한다 그러고 이래가지고 내가 못 따라가 있어서 그때부터 좀 조용히 있던 것 같아.
올해 연인과 꼭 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저 있어요. 여기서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다시 오고 싶었어요. 날씨 좀 풀렸을 때.
로맨틱.
그래서 진짜 제가 가고 싶은 곳들을 그때 여길 가고 싶었어 이렇게 다니고 싶었어요.
저 때까지는 나랑 다시 오려나 이랬지.
<laughs> 이런 말 해도 돼요?
아 진짜 그랬어.
아 진짜 웃겨. 누구에게 할까?
그럼 첫 데이트 나 딴 사람 하고 이제 딴 사람으로 바로 향한 거야?
그치, 저녁 데이트. <laughs> 저녁 식사 때 다교랑 공통점이 너무 많더라고.
첫인상 투표랑은 다른 사람입니다. 저녁 식사 때는 조금 얘기도 해보고 공통점이 많은 분을.
아니 언니 도대체 나한테 뭐라고 썼지?
아, 기억 못하는 거야?
아니 왜냐면 저걸 바꿔서 난 지금까지도 그게 다른 사람인 줄 알았어. 언니 아니고.
아 진짜?
모르겠어. 나 지금 뭐였는지 내용이 기억이 안 나. 이제 봐야 돼. 쪽지?
아, 저 소리.
한동안 저 소리가 들리면은 막 일하다가도 깜짝깜짝 놀래고.
PTSD 생겼어.
어잉?
재밌어.
누굽니까?
다교. 잘 웃는 모습이 좋아.
나한테 안 썼네.
더 알아가 보고 싶어.
아 언니 뭐야? 더럽게 쓴 언니였어?
나야.
나 지금 처음 알았어 언니.
나예요.
난 저거 보고 봐봐, 나 미랑님 같다고 하잖아. 봐봐요. 나는 미랑님, 나는 한결님이랑 미랑님이 왜냐면 나는 옷 그래.
저 때가 엄청 중요한 그거였네. 그걸 언니가 딱 들어간 거고 한결이 속상할 만했네.
근데 미랑님이 좀 더 빠르셔가지고 미랑님 옷을 제가 입었는데 그걸 보니까 미랑님이 아닐까 하는 생각.
근데 그런 걸 수도 있어. 미랑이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었을 수도 있어.
저는 서연 언니 쓴 마음도 좋아요. <laughs> 이제 있어. <laughs> 이제 있어.
이제 행복해한다.
아 서연 언니였구나.
나였어.
이제 다들 행복해지네. 나는 이때부터. <laughs>
결과를 알아서.
이게 첫날에 진아를 선택을 해서 사람들이 안 쓴 거일 수도 있어.
맞아.
맞아. 그것도 근데 있는 것 같아.
다들 그렇게 생각했대.
전 이게 궁금함이기 때문에 호감이랑은 다른 쪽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막상
근데 질문이 진짜 쪽지가 저래서 재밌었던 게 약간 해석하기 나름?
마음이 많이
맞아.
아이고.
자꾸 슬로우 가시네. 마음 아프다.
좋다, 슬로우.
아까의 발 동동거리던 모습과는
사람에 대한 시그널을 못 읽었기 때문에 저는 딱히 기대가 없었어가지고 처음 받았을 때는 약간 의외였고 두 번째 때는 그렇게 크게 개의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성향 같은 거 많이 중요해요?
성향이요? 딱히 상관없다. 저는 처음에 물어볼 때도 딱히 상관없다 그랬어요.
근데 저도.
나 절대 솔직히 약간 좀 떨렸어. 이 언니가 나한테 플러팅하는 건가?
맞지, 맞지.
아, 알고 있었지. 왜냐면 관심이 없는데 성향 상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본다는 것 자체가 나는 내 성격상 나라면 관심이 없는 사람한테 안 물어볼 질문이어가지고 그냥 언니가 나한테 관심이 있어서 나랑 데이트를 해보고 싶어서 성향 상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아서 되게 더 싱숭생숭해진 거예요.
아니 진짜 궁금하면 그냥 성향에 대해서 물어보지 상관 있어요? 라고 물어본 질문 자체가 flirting 같은데 내가 봐도 설레.
그치. 아니, 그러니까 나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아닐 수도 있는데 내가 오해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잘했는데?
근데 어쨌든 심쿵했다.
성공했네.
등장 등장!
메기!
민우상.
헐, 아 그러네.
멋있게 등장하네.
이뻐.
이렇게 멋지게 등장했다고? 아, 이거 좀 반할 수 있겠는데.
온센한다.
아, 밖에서 저러고 있었어.
제가 마음에 안 들면 100억을 준다고 해도 커피숍에서 조금이라도 같이 있고 싶지가 않아요. 질투는 완전 많아요.
근데 저거 다들 어때? 약간 관심
없는 사람이랑?
없는 사람이랑 만날 수 있어?
사귀는 거?
그치?
안 돼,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좋아해야지만 그러니까 뭐
난 절대 못 사귀어. 무조건 좋아해.
그냥 갑자기 궁금해서.
그 좋아함도 커야 만날 수 있어.
중간에 투입돼서 먼저 나가실 분이 계세요.
나 그때 진짜 놀랐는데. 진짜 찐으로 놀랬어. 진짜로.
진짜 서바이벌.
역시 표정 보자.
한결 씨 준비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결이도 저때 탈락한 줄 자기가 뭐 이렇게 나가는 줄 알았잖아. 근데 바로 데이트하러 갈 준비. 봐봐, 한결이 깜짝 놀랬다고.
우리 게 아니었어? 한 사람 거였어?
뭐야 이거?
데이트권 이런 걸 수도 있잖아.
뭐야 이거? 같은 카드를 선택한 사람과 1대1 데이트.
아, 이때! 아, 이때.
나갈 수 있어요. 1대1 데이트를 하는 날입니다. 세 개의 카드 중 원하는 취향이 있으시면은.
아, 전 이거요. 전 이거요. 왜? 이거 고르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약간 이거는 그림이라기보다는 자기가 하고 싶은 사람이랑 하게 되는 거네.
일단은 다교님한테 하고 싶어요. 일단은 다교님.
저때
아, 아예 몰랐습니다. 깜빡하고 있었습니다.
아니 저때 내가 미랑 언니랑 한 새벽 4시 5시까지 밤을 새고 있었는데 그때 계속 얘기를 했었거든. 나 다교 좋다고. 다교 좋다고 계속 얘기했었는데 난 그래서 미랑 언니가 저기서 다교를 이렇게 테이크할 줄 몰랐던 거야.
완전.
그냥 이거 할게요.
표정 봐. <laughs> 어떡해.
배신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솔직히 사랑은 쟁취하는 거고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 이거 할게요.
그다음은 누구시죠?
아까 희영 선수 골랐잖아.
아, 지금 보니까 그때도 또 이해되는 서연이 반응이 이해가 안 됐었는데.
아, 저때 이렇게 기분 표정이 상한 게? 아, 진짜요?
나는 무슨 상황인지 아예 모를 때니까 저때. 얘기도 안 해봤잖아, 우리.
왜냐면 저게 둘째 날인데 그 전날에 이제 희영이도 마음에 든다고 하고 다교도 마음에 든다고 하고 또 누가 하면 또 있었어.
또 있었어?
또 있었나? 뭐 아니 둘이었나?
둘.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야. 뭐 어제는 희영이었다가 오늘 뭐 누가 이렇게 하니까 그냥 첫 인상에 그냥 좋다고 한 거구나. 이렇게.
그러니까 언니는 인식을 못 하고 있었어. 나의 생각을 못 하고 있었던 거야. 그걸 나중에 알았지.
아, 너무 떨려. 안 떨리세요?
저요? 지금 저는 진짜 엄청 떨려가지고. 뭐 할지 너무
우리 티저에도 나왔잖아요.
안녕하세요.
부치튜드로 아주 이슈였죠.
맞아. 저 문 열어줬다고.
저 여기 앉아도 돼요?
네. 여기 앉으세요.
아, 저거 처음 해봤어. 향수 데이트를 하고 싶다고 했는데 사전에 나가기 전에 내가 향이 중요하다고 얘기했잖아.
맞춤이네, 완전.
향기가 좋은 사람한테 끌린다고 했잖아. 근데 언니는 만드는 곳에 가보고 싶다고 했다는 거야.
맞아. 내가 쓴 데이트였어.
그래서 우리 둘한테 되게 잘 맞는 데이트 장소에 왔다 이렇게 생각했지.
맞아.
응.
왜 뽑으셨어요?
저는 솔직히 그림 상관없이 그냥 같이
<laughs>
데이트 해보고 싶어서. 네. 아, 이거 이렇게 보니까 부끄럽다.
진짜요?
뽑았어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섹시한 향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지금 약간 옷 느낌이
라이더.
응. 오늘 약간 비슷한 느낌.
그니.
<laughs> 의도한 건 아니지만. <laughs>
저는 의도했는데.
저 오늘 뭐 입었?
아침에 왔었잖아요.
아, 아침에 알아서?
네.
저기서 진짜 호감도가 확, 완전 호감도가 엄청 상승했지.
와, 그니까 flirting 장난 아니다.
누구랑 해야 되지? 어떤 방식으로?
한 명이 남고.
한 명이 남고. 우리 홀수니까.
고른다고 고른다.
어떡해.
이거 진짜 설렌다.
진짜 앙큼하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저 진짜 생각도 못했거든요. 나랑 데이트 안 나갈 수도 있는데 내가 가죽 입었다고 라이더 맞춰서 이렇게 입고 나올 생각을
앙큼 상큼 난리 났네.
맞아, 나도 저게 너무 신기했어.
하지?
나랑 확실히 나갈지 모르는 상황인데 어떻게 그거를 입고 나와.
그냥 데이트 오늘 뭔가 데이트 하는 날이겠다. 근데 너랑은 데이트 할 거란 생각 못했지 나도.
에? 근데 어떻게 입으셨어요?
혹시라도.
아, 혹시라도 할 수도 있으니까. 앙큼하다.
진짜 앙큼하다.
들어가시죠.
감사합니다.
맥주 만들러 갔었지, 맞아. 맥주? 맥주 맞나? 맥주.
아니, 맥주를 만든 게 아니고 맥주 잔.
아, 잔이었어요?
나만의 전용잔 만들기 하는 체험이고요.
여기는 사진을 많이 찍네.
이 그림 근데 되게 설렌다 좀? 여기가 이렇게 둘이 하는 거 볼 때.
이렇게 옆에서?
저때 설레지 당연히. 저 데이트하는데.
쿨러에 막 감귤 올려져 있는데 우와 데이트다 이런 느낌.
맞아, 데이트 같아, 진짜.
예쁜 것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 네, 이거 지금 집중하는 김에 흘려들어요. 아니, 나는 자꾸 나한테 다른 사람들 만나보고 싶다고 막 어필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어제 얘기할 때?
근데 초반에 오히려 바뀌는 게 오히려 나는 이해가 가능하다. 오히려 자연스러운 거다. 그런 게 있잖아요. 끓는 점의 온도의 차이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런가? 내가 너무 그건가?
원래 할 수도 있지.
나는 이제 그 뭐지? 처음에 진아 씨랑 데이트를 할 때 안 된다라는 말을 들었던 입장인데 또 다른 사람 만나보고 싶어 한다고 난 느꼈었거든, 진아가.
아, 서로 그렇게 느꼈다는 거죠, 지금. 진아 언니가 그렇게 말한 것도.
근데 나는 없었어.
아니, 언니는 없었다고?
난 다른 사람 알아보고 싶은 말 없었는데 그렇게 말을 하니까 오히려 그 부담을 좀 풀어주고 싶은 마음에 또 얘기를 하고 또 처음부터 뭐 나만 서로만 보는 게 좋다라고 하니까 그것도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표현 방식이 다른 건지 무언가 한참 핀이 안 맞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럿이서 대화할 때도 난 더 알아가고 싶은 느낌이야 이렇게 말하면 아니 근데 여기는 다 뭐 서로 사람 알아갈 수도 있지라고 얘기를 하니까 한 방울이라도 더 특별한 사이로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그게 되게 오리무중한 느낌?
근데 사실 그것도 맞아. 좀 대화할 때, 데이트할 때부터 나는 좀 어긋나게 느끼는 게 많이 있어서 더 조심스러웠던 태도도 됐던 게 사실 맞지. 나는 혼자 생활 많이 한 거지 좀. 아, 뭔가 이런저런 면이 안 맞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런 거. <laughs> 진짜 어떡하지였어, 어떡하지.
워낙 완전 초반이니까. 큰일 났다.
끝났나요?
나 이거 궁금해서 나 이거
더 보여주세요.
서까지만 해도 점점 재밌어지는데?
그러니까 이제 서로 파악이 되고 조금씩 이제 더 편안해지면서 나오는 거지.
그냥 보는 사람들이 재밌었으면 좋겠어. 난 그게 제일 그런가?
재밌을 것 같아. 응.
우리라서 내일이라서 재밌는 거 아니고?
나는 그 연습 게임 내 거 나왔었을 때가 제일 나는 내 자신.
<laughs>
그거랑 너 표정.
아.
놀란 표정.
어떡해. 평생 남았음. <laughs> 표정 관리 좀 할걸. <laughs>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또 이렇게 보고 나니까 진아 씨가 또 생각이 되게 많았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느껴진다.
그러니까 각자 입장이 너무 다른 거죠. 그러니까 <laughs> 여자들끼리 있어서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일반 연애 프로그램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연애 감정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우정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시기 질투일 수도 있고 뭐 이런 거 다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맞아. 다 했어.
네, 진심으로 임했고 다양한 사랑의 형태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큰 용기 내서 출연한 만큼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되게 제주도에서 있었던 일들이 다 진짜 전생 같고 꿈 같고.
전생까지요? 네.
근데 맞아.
그런데 보시는 분들도 이런 저희의 설렘이나 이런 기대감 이런 거 같이 공감해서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많이 봐주세요.
진짜 많이 봐주세요. 제발요.